이거 절대 되감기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돌이 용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실험이 어, 조회수가 아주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소리 관련된 실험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스피커를 이용해서 물줄기를 굉장히 이상하게 바꾸는 실험인데, 이거 아마 영상 이런 클립 본 적 있을 거예요. 막 물줄기가 회오리처럼 돌고 물이 막 방울처럼 막 갑자기 멈추고 이런 거, 뭐 Now You See Me의 한 장면 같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이 실험을 한번 직접 해볼 건데 어, 사실 이걸 뭐 직접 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돼요. 실패하면 유튜브 각 날아갈까. 어쨌든 실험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실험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스피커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테이프, 페트병, 그리고 호스 또는 빨대가 있으면 실험 준비 끝입니다. 아씨, 아, 녹화 안 하고 있었어? 아, 어쨌든 이거 드릴로 이렇게 뚫었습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요렇게 병뚜껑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설치해주면은 구십 퍼센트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다 이제 물만 연결하면 끝이에요. 어, 지금 테이프로 다 고정이 되어 있고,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제가 이제 이 스피커를 통해서 특정 음을 낼 거예요. 그럼 이 스피커가 진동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 물이 나오는 호스도 같이 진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물이 굉장히 특이한 모양으로 보이게 되는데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바로 갑니다, 여러분. 오호, 이거 뭔가 오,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자, 여기 소주잔 있거든요? <laughs> 야, 뭐야, 물이 받아집니다. 물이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와, 물이 완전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 우와. <laughs> 자, 여기서 팔십구 프레임으로 가볼게요. 팔십팔. 팔십팔로 하면 물이 위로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물을 받아볼게요.
<laughs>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손으로 해도 물이 튀기고 있어요. 자, 제가 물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물을 만드는 것 같죠? 제 손바닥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 같죠? 이거 절대 되감기 아닙니다, 여러분. 백오십 프레임 가보자. 이런 느낌으로 변합니다. 백이십 프레임일 때. 와, 진짜 신기해요. 그냥 스피커 하나 달았을 뿐인데 물줄기가 막 나선 모양도 되고 막 멈춰있는 것 같지도 되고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하, 참 신기합니다. 자, 이제는 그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물이 거꾸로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 보일 거예요. 그쵸? 물이 거꾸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냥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보면은 물이 멈춰 있는 것 같은데, 네, 실제 우리 눈으로 보면은 물은 그냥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 네. 어, 뭐야, 카메라로만 저렇게 보이는 거였어? 이 공돌이 YongDal 사기꾼 자식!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나, 난 그래도 알려주잖아, 이거 왜 안 되는지. 그래서 어쨌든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저 컴퓨터를 통해서 삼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 뭐 구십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이런 식으로 음을 냈습니다. 그러면 스피커는 그 음에 맞게 진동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카메라도 삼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 이런 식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일 초당 삼십 개의 사진을 찍어서 영상으로 만들겠다가 삼십 프레임이에요, 카메라에서. 근데 스피커도 일 초에 삼십 번 진동을 하죠. 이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야, 카메라 프레임과 스피커 진동 수와. 자, 그러니까 어쨌든 스피커와 카메라의 좀 합작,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